안녕하세요, 장원준입니다. 엠비씨, 예, 마스터링 버스 컴프레서라는 거는 그냥 버스 컴프레서를 말하는 거라고도 이해하시면 돼요. 이제 특히 이제 마스터단에다가 놓고 사용한다라는 의미에서 마스터 버스 컴프레서라고 이름을 붙이죠. 그거와 반대로 이제 마스터링 프로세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스터링, 원래는 마스터링 프로세서라는 게 없었고, 마스터링에 필요한 이제 장비들을 뭐 이큐라든지 컴프레서라든지 그거 외에 필요한 뭐 일종의 음, 간단한 믹서, 그러니까 이제 두 채널이나 네 채널 정도에서 이제 특별한 부분들을 확인하거나 뭐 엠에스를 모니터링을 하거나 아니면 프로세싱을 하거나 뭐 모노와의 뭐 그런, 그다음에 모니터 컨트롤러 부분 뭐 이, 이런 것들이 있던 부분들을 이제 통합해서 마스터링 이제 프로세서라고 어, 장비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마스터링 콘솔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차례 언급한 그 마스터링 버스, 마스터 버스 컴프레서라는 것은 마스터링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물론 이제 마스터링에서도 사용되는 장비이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버스 컴프레서를 의미한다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부분에서 지난번에 질문도 약간 좀, 음, 그 부분에서 이제 오해가 있, 있으신 분이 질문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마스터링 단계에서 하는 그런, 그런 작업들을 마스터링 버스 컴, 마스터 버스 컴프레서에서 하기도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 하셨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버스 컴프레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에스엘이나 니브 삼삼육공구나 에스에스엘의 이제 버스 컴프레서나 하는 그런 종류들을 의미하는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원준입니다. 바이.